5월 9일 금요일입니다. 누가복음 18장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1회 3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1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한 도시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는 불의한 재판관이 있었는데 한 과부가 자주 찾아가 자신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간청합니다. 당시 사회에서 과부는 가장 약자였으며 불의한 재판관은 정의를 기대하기 어려운 현실을 상징합니다. 재판관은 처음엔 거절했지만 과부가 계속 찾아와 번거롭게 하자 결국 그녀의 청을 들어줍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불의한 재판관도 끈질긴 요청에 응답한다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자녀들의 끈질긴 기도를 듣지 않겠냐고 말씀하셨습니다. 7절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기도에도 임계점이 있습니다. 물이 100도에서 끓는 것처럼 기도에도 일정한 변화의 순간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 기도에도 변화가 없어 보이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의 역사와 응답이 갑자기 임하는 지점을 기도의 임계점이라고 부릅니다. 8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분명 응답의 때가 있으니 믿음으로 끝까지 기도하며 낙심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거의 끝까지 와서 포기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두 번째, 자기 의에 빠진 자들. 9절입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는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바리새인은 자신의 종교적인 행위를 자랑하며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여 스스로를 높입니다. 반면에 세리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진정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사람은 스스로를 높이는 바리새인이 아니라 겸손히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세리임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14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의롭다 하심은 인간의 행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짐을 의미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자기의 의를 드러내면서 잘난 맛에 사는 사람보다 진실한 회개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겸손한 자가 의롭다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영생의 비결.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불러 가까이 세우시고는 하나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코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세계에서 최고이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며 순종하는 자들이 천국 백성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바로 이후 어떤 한 관리가 주님을 찾아와 질문합니다. 18절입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주님께서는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면서 10계명의 말씀을 예로 들어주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예로 든 계명은 5계명에서 10계명에 해당하는 이웃사랑을 실천했는지 물었습니다. 그 청년 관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을 어려서부터 지켜왔다고 말하고는 혹시 부족한 어떤 것들이 더 있는지 물어봅니다. 21절입니다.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그 청년 관리는 율법을 다 지켰는데도 영생을 얻는데 뭔가 부족함을 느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선행과 의로는 부족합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빌립보서 3장 6절입니다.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은 선행의 문제가 아닙니다. 계명을 지키고 선행을 하는 것은 구원받는 자에게 따라오는 열매이지 그 자체가 구원의 도구는 아닙니다. 뭔가 부족함을 느낀 청년 관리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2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 부분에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가진 것을 팔아 구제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해야 합니다. 결국 이것도 행위로 인한 구원론에 빠질 수 있습니다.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주님께서는 소유를 다 팔아 구제하라고 하셨을까요? 여기에 매우 중요한 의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생에 이르는데 자기 의의 한계를 지적하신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는 완전한 의에 이르는데 한계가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만 지키지 못해도 의미가 없어집니다. 더 나아가 재물에 대한 집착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했습니다. 23절입니다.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주님은 부자 청년 관리의 이야기를 통해 영생에 대한 중요한 진리를 가르쳤습니다. 첫째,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큰 부는 영생을 추구하는 삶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25절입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둘째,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함을 강조하셨습니다. 27절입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마지막으로 영생의 핵심은 예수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22절 하반절입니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재물을 포기하면 자동으로 영생을 얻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돌아보게 하시며 진정한 제도도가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영생은 우리의 행위나 소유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천국을 위해 세상의 가치와 자신의 소유를 내려놓은 자들에게는 특별한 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29절 30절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말씀 및 적용입니다. 영생은 우리의 행위나 소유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천국을 위해 세상의 가치와 자신의 소유를 내려놓은 자들에게는 특별한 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느헤미야 10장에서 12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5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예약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편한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서 골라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